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RSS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RSS는 Rich Site Summary 또는 Really Simple Syndication의 약자로 어떤 사이트에 새로운 콘텐츠가 업로드 됐을 때 매번 직접 방문하지 않고 RSS reader를 통해 간편하게 새 콘텐츠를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인데요. 프로토콜입니다. 유튜브의 구독 기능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RSS는 자동 크롤링이 가능한 프로토콜인데요. 주로 뉴스, 블로그처럼 업데이트가 잦은 사이트들이 RSS를 제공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정보를 손쉽게 수집할 수 있습니다. 네, 블로그의 RSS 포맷은 URL 끝에 XML을 붙이고 이 형식대로 하면은 RSS 포맷을 완성할 수가 있는데요. 블로그 주소 RSS 또는 블로그 주소 post RSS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면 make를 이용해서 RSS 자동 수집을 따라하면서 직접 수집할 수 있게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쉬우니까 금방 익히실 수 있어요. 네, make에 일단 접속해서 새로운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일단 모듈 검색창에서 RSS 모듈을 찾아줘야 되는데요. 네, RSS 모듈을 찾고 Watch RSS Feed Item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네이버로 가서 네이버 경제 블로그에 RSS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네, 블로그에 접속하면은 URL 주소가 있죠. 그럼 URL 주소를 복사한 후에 make 입력하면 되는데요. 저는 볼 수 있게 이렇게 메모장에 붙여 넣은 후에 RSS 포맷으로 다시 붙여 넣어 주었습니다. 전체 RSS 항목 접근을 허용했고, 네, run을 한번 돌려보면 네, 이렇게 불러와 주시는 걸 볼 수 있죠. 모든 정보를 허용했기 때문에 2024년도에 정보가 들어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고급 설정도 세부 조건으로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번에는 RSS에서 노션의 저장 flow를 구축하는 방법을 한번 실습해 볼 텐데요. RSS로 수집한 정보를 노션에 저장하는 흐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데이터 저장 형태를 구성하는데요. 소제목 영역에는 이제 heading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RSS 타이틀을 입력하고 bold 처리를 해줬습니다.
네, bold 처리해주면 조금 더 진하게 글씨가 형성이 되죠. 그리고 본문 영역에는 paragraph로 되어 있는데요. RSS 요약을 넣습니다. summary로 이렇게 돼 있죠. 네, 여기에는 따로 처리는 안 해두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본문 위에 날짜 정보도 입력해 주겠습니다. Paragraph를 하나 추가해주고 content에 맨 끝에 보면 이제 데이트라고 작성된 날짜도 불러와 줄 수 있는데요. 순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소제목, 날짜, 본문 순서대로 배치해 주고요. 설정을 완료하면은 RSS로 불러온 경제 주제 콘텐츠가 노션 갤러리에 정리되어 있는 flow를 완성한 겁니다. 네, 한번 돌려보면 크롤링 됐고 노션 데이터베이스에 잘 저장된 걸 볼 수 있죠. 네, 역시 24년 12월에 작성된 콘텐츠가 노션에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RSS 정보에 대한 접근을 허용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옛날 정보가 들어온 거예요. 근데 지금 요약 상태를 불러온 거라서 내용이 간략하게 나와 있지만 여기 보면 이미지 SRC라든지 이미지 주소 등도 함께 들어와서 전체 본문을 불러오려면 설정을 좀 바꿔줘야 됩니다. 네, 일단은 너무 옛날 데이터가 들어와 있으니까 데이터 날짜 설정을 좀 해줄게요. 기준 날짜를 2025년 4월 1일 이후 데이터만 가져오도록 설정해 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비교적 최신 정보를 수집할 수 있게 됐죠. 네, 이후에 다시 실행해보면 25년 4월 1일 이후에 최신 경제 콘텐츠만 수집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노션에 하나하나 타고 들어가 보면은 정보가 들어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노션으로 직접 이동해서 봐도 최신 정보가 수집이 됐죠. 네, 그러면 이제 블로그 말고 좀 더 다른 RSS feed를 불러와 보도록 할 텐데요. 대표적으로 연합뉴스 경제 RSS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네, RSS 주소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걸 복사한 다음에 그냥 그대로 붙여 넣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4월 1일 이후 정보만 수집하도록 설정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run once를 다시 눌러보면 그 전에 이제 make 노션에 있는 정보를 지워준 다음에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잘 불러준 걸 볼 수 있죠. 노션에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요약된 정보가 아니라 전체 본문을 가져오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전체 본문이 일단 어떤 데이터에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전체 본문 데이터를 찾았죠? 이제 요거를 노션에 배치해 주시면 돼요. 네, summary 대신에 content encoded 항목을 여기다 배치해 주시면 전체 본문을 노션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목, 본문, 날짜까지 모두 깔끔하게 저장됐고요. 네, 다시 한번 돌려보면 수집되었고 노션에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 대본이 노션에 들어오게 됐죠. 네, 이렇게 해서 RSS 기본 개념하고 메이크를 활용한 실습까지 모두 마쳐봤습니다. RSS는 매우 간편하게 크롤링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메이크 같은 툴을 활용하면 별다른 RSS 리더기 없이도 빠르게 자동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